안녕하십니까, 최성규입니다. 요즘에 계속 에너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 에너지는 들어오는 순간보다는 아무래도 빠져나가는 순간이 사람들이 어, 쉽게 인지하게 되는 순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때까지 어, 에너지가 들어오는 순간에 대해서 이때까지 만들어진 욕구들이 채워지는 순간들이 에너지가 들어오는 순간이라고 얘기했고, 그 과정에서 에너지 교환이 일어난다고 얘기했었죠. 그러면 이제는 어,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느낄까 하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순간이라고 한다면 결국엔 뭔가가 기운이 없어지고 기가 빨려나가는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이 일반적으로 들 거예요. 뭐 사람을 만날 때 왜 그런 게 있겠죠. 아, 저 사람을 만나면 기가 빨려나가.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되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드는 것이 어, 결국 에너지가 소모되는 느낌이 드는 걸 거예요. 그 과정 중에서 어, 굳이 뭐 사람 만나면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하더라도 뭐 대부분이 사람 만나면서 일어나는 일이긴 하겠지만요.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순간을 사람들은 어떻게 느끼냐면 마치 에너지 절벽으로 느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에너지 절벽이라는 용어를, 심리적 에너지 절벽, 이것을 어, 사용을 자주 하는 편이에요. 대표적인 예가 제가 자주 쓰는 얘기가 이제 어, 월요병에 대한 얘기인데, 그 월요일 날 아침에 내가 나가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이틀을 쉬고. 이틀을 쉴 때는 참 좋은데, 이틀을 쉴 때는 에너지가 굉장히 뭐 들어오는 듯 하죠. 그러다가 이틀을 쉬고 나서 월요일 날 아침에 출근을 할 때는 에너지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그 느낌이 너무 싫어서 사람들은 아, 그 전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 가야 되는데, 학생이라면 아, 학교 가야 되는데, 공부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굉장히 미리 불안해하거나 미리 괴로워하는 현상들을 보게 되죠. 에너지가 빠져나갈 것을 미리 예측을 해서 그것을 힘들어한다는 거죠. 그것만큼 음, 왠지 바보 같고 왠지 비효율적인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요.
앞으로 에너지가 빠질 것을 생각을 해서 스스로 미리 괴로워하는 것은 약간 비합리적인 생각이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음, 에너지 절벽이라는 말 그대로 절벽에서 툭 떨어져 내리는 이 낙하하는 느낌이, 에너지가 낙하하는 느낌이 굉장히 싫기 때문이에요. 다르게 얘기하면 에너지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는 것은 별로 사람들이 힘들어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면 약간 좀 힘들어할 수 있겠죠. 근데 한 십이 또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 확 떨어져 내린다는 느낌이 들면, 아, 이거는 이제 센티미터는 느낌이니까 굉장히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면서 힘든 상황이 생긴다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과거에 본인이 느껴봤던 경험에 의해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음, 어렸을 때 또는 뭐 예전에, 음, 월요일 날 회사에 회의가 있어서 들어갔었는데 그 회의에서 뭐 상사한테 쪼임을 당해서 뭐 죽도록 고생을 했다. 끝나고 나서 막 다리가 후들후들 거릴 정도로 힘들었다. 라는 그때 당시 에너지가 확 떨어져서 힘들었던 그 경험을 생각하면서 그 한 번의 경험이 앞으로 있을, 어, 모든 에너지 절벽에 대한 레퍼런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일은 겪어봐야 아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얼마만큼 에너지가 떨어질지 몰라요. 그래서 늘 항상 경험상 최악의 에너지 절벽을 상정을 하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 절벽이 있다라고, 어, 예측이 되는 순간 그때부터 아, 에너지 절벽이 굉장히 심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괴로워한다는 거예요. 괴로워하는 이유는 에너지 절벽이 심하게 생기면 생길수록 그 떨어지는 낙차가 커서, 어, 확 처박히는 느낌이 드는 거죠. 나는 그거를 심리적 피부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제 설명을 하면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사람의 신체적인 피부에도 음, 진피가 있고 그 위에 각질층이 있잖아요. 그 각질층이 벗겨지면 그 속에 진피가 나타나는데 그 진피에서 진물이 흐르고 피도 배어나오는 그런 이제 감각기관이 거기에 다 몰려 있고, 어, 그래서 각질층이 벗겨지면 굉장히 아프고 따갑습니다. 고통스럽죠, 당연히. 어떻게 이제 예를 들어보면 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넘어졌어요. 이쪽 면, 얼굴, 뭐 어깨, 팔 다 싹 갈려나가면서 각질층이 다 벗겨졌어요. 그 상황에서 엄마가 와가지고 아유 우리 아들 이거 어떡해 하면서 걱정을 하면서 껴안는다. 얼마나 아프겠어요. 껴안지도 못하게 하고 만지지도 못하게 할 거예요. 그만큼 피부에 있어서는 각질층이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피부를 덮고 있어서 피부의 예민함을 막아주고 또는, 어, 피부에 있는 압력기라든지 감각기관, 통증기관, 통점, 뭐 압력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한 겹 덮어줌으로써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고통으로 느껴지지 않고 감각으로 느껴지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저는 심리에도 그러한 피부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심리적인 에너지가 없는 사람일수록 예민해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는 일반적인 말투에도 아, 저 말에 뭔가 가시가 있지 않나? 다른 의도로 얘기한 건 아닌가? 뭐 말을 저따위로 해? 하면서 다른 사람에 비해서 굉장히 어, 예민해지고 사소한 것을 꼬투리를 잡게 되는 일들이 벌어져요. 다시 말해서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했던 피부가 다 벗겨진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예민해져요. 그럴 때는 아까 얘기한 대로 엄마가 와서 정말 불쌍하다는 투로 그런 태도로 안아주려고 하고 껴안아주려고 하는, 그러니까 전, 전적으로 포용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고 나타나도 이런 에너지가 다 벗겨져서, 다시 말해서 각질이 다 벗겨진 심리적인 피부의 각질은 에너지라고 얘기할 때 그것이 다 벗겨진 상태에서 예민해진 상태에 있다면 엄마가 와서 안아줘도, 엄마가 옆에 있어줘도 괴로운 거예요. 힘들어하고 그것조차 떠밀어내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어, 이 심리적 피부에 에너지가 얼마나 쌓여 있느냐가 어, 결국 이 사람의 심리의 건강 상태를 어, 측정할 수 있는 척도가 될 수 있는데요. 물론 뭐 따로 잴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전적으로 본인의 느낌에 해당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뭐 사소한 얘기를 들어도 굉장히 짜증나고 힘들지만 어떤 경우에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안 좋은 말을 했어도 그냥 웃으면서 툭 받아치면서 넘어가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다 다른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그 한 사람의 상태에 따라, 에너지 상태에 따라 일어날 수 있는 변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에너지 절벽이라는 얘기를 에너지 피부와 같이, 아, 심리적인 피부와 같이 이제 설명하면서 합쳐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심리적 피부가 있으면, 진피가 있으면 그 위에 각질이 있는데 그 각질이 에너지로 덮여 있고 그 에너지가 적으면 적을수록 약간의 심리적 절벽이 예상되더라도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거죠. 또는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의해서 어, 예민했던 사람, 에너지가 없는 사람들은 예민하기 때문에 별일 아닌 걸로도 심각한 상처를 입게 되고, 에너지가 두껍고 많은 사람일수록 굉장히 심각한 상처를 입었다 하더라도 굉장히 깊은, 굉장히 깊은 상처를 입어서, 어, 심각한 에너지 절벽이 있다 하더라도 피부에 닿지 않으면 그것을 아파하지 않고 상처를 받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더 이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